I can't believe they put me in one of these things.
Go, go, go!
마스터 시작합니다. 아, 긴장된다. 긴장된다. 긴장돼. 참고로 순방만 하면 마스터입니다. 아, 어쩜 어쩜, 아, 어쩜 이렇게 나오지 자꾸 애매하게. 아, 이거 순방의 첫 번째 조건, 무조건 피관리. 피관리만 잘하면 반 이상은 순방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강하게 강하게 세게 세게 팰 수 있도록. 나 지금 일성 3개나 붙었잖아? 아마 AP 쪽이 많아 보이니까 확실하게 가자. 여기도 이겼죠? 혹시? 점프! 혹시? 진짜? 설마? 제발! 제발! 아! 제발! 막! 으아! 이 자식아! 내가 질 것 같진 않는데 세상이라는 게 혹시 모르잖냐? 아, 이걸 렙업 쳐서 이겼다. 아, 진짜 이러지! 이걸 렙업 쳐서 이겼다.
먹었네. 아? 이러면 야! 이 녀석아. 아!
어디로 가야 하오?
와, 나. 아, 야, 케네나, 저기까지 올라가야지. 받아마라. 너의 그런 행동 하나하나가 작용하진 않았다. 어차피 지금 메타에서 와, 척후병 가는 애가 없단 말이야. 척후병을 쓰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그 말은 뭐다? 나만 나온다.
내
오케이. 야, 이거 육척후네? 친구야, 육척후네 이거. 미쳤지? 미쳤지 너. 너 보고 놀랐지 지금. 뭐냐, 얘도 좀 세 보이지만 나한테는 이성 리신이 있다. 제발 어떻게. 야! <laughs> 아, 아무도 안 쓰는 데는 이유가 있나? 또 알았겠어요. 이렇게 구릴 줄. 아, 그치? 이성이면 내가 또 할 말이 없지. 그치? 이기나? 와, 이걸 이기네? 와, 또 바루스. 요즘에 또 바루스가 그렇게 핫하다던데. 일단 마스터 올라가고 한번 찍먹 해보겠습니다. 바루스. 얘들아?
와우.
아, 혹시 뒤집개가 오나? 혹시 뒤집개가 와주나? 이러면 좀 볼 수 있는 게 여러 개 있죠? 척후병 만들어도 되고, 암살자 만들어도 되고, 암살 리신? 너. 와, 얘 세다. 어. 여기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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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미친놈. 야! 안 된다! 여기서 너 이제 마스터인데. 너 이제 마스터인데. 그게 올바른 선택이었을까? 제발 한번 빵! 그렇지. 마스터잖아. 올바른 선택이었어 그게? 공룡? 올바른 선택이었을지도? 팡! 아, 야, 좋네. 팡! 한 번 더. 팡! 팡! 야호! 이 녀석! 오케이. 브랜드 꽝! 아, 다이애나 좀 아쉽다, 스킬. 꽝! 꽝! 그렇지. 어? 너는 현명한 선택을 했다. 너는 올바른 선택을 했어, 지금. 어? 그 결과를 봐. 꽝! 리신 한 번 더! 너는 현명한 선택을 했다. 아, 야, 네가 그거를 어? 내가 먹고 싶다고 했잖아 방금. 네가 먹는 게 맞을까 그게? 아이, 가렌을
한판 치겠어? 길들여지지 않은 것들은 두려움이 없는 법이야.
어! 와!
겁쟁이의 맛이 나는군.
잠깐만, 잠깐만. 어? 리신! 하! 누군가는 얘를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왜? 장갑! 템 하나 정도는 줄 수 있잖아! 장갑! 아! 나쁘지 않아. 어! 아씨. 그냥 한번 벗기고 탕!
팡! 팡! 아, 왜 이렇게 약해? 제발. 제발 빨리 얘네 좀 죽여주세요. 와. 엔세요. 아니, 이러면 아니 아크샨을 해? 여기서? 여기서 꼬아봐 한번? 정찰대 하나 먹고. 팡! 팡! 그렇지! 와! 아, 진 거 같은데 여기? 바이. 팡! 와! 와! 심지어 템도 아찔해. 야, 너만 가면 되겠다 이제. 아, 진짜 끝까지 안 나와준다, 그죠? 오케이. 야, 리신이 떴네 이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발. 제발 난 괜찮았으면 좋겠어. 리신아! 보여줘! 팡! 티모 잡아, 티모 잡아. 그렇지. 한 번 더 리신아 쏴, 한 번 더 리신아 쏴. 아우, 진짜. 그렇지. 티모 먼저 쏘고. 야! 아!
제발! 마스터다, 그죠? 마스터다, 그죠? 마스터다, 그죠? 와! 와! 마스터! 조금만, 조금만. 붕! 가라. 가라! 리신 하나 남았다. 친구야. 되라. 제발! 하! 와, 끝까지 안 주네? 이걸? 아요. 탕! 야, 리신 어디 갔어? 아! 아! 통! 아! 이거 남겨. 빨리. 샷 샷 남겨, 남겨. 등급. 마스터.